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 꿀꿀꿀. 아, 다 왔다. 어? 똑똑 똑똑. 토끼야, 토끼야, 집에 있니? 토끼야. 어, 누가 왔지? 아, 여우다. 어, 돼지잖아. 돼지가 제 발로 내 집에 걸어오다니. 이거 정말 럭키한걸? <laughs> 너를 한 입에 꿀꺽 먹어야 되겠다. 아, 안 돼요. 아니 아니야, 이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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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여우님, 제발 살려주세요. 안 되지. 나 오늘 배가 너무 고파서 너를 꼭 잡아먹어야겠어. 여우님. 왜? 여우님, 저는 똥돼지예요. 아주 많이 더럽죠. 저를 깨끗하게 씻어서 드신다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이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지만 말이에요. 음, 그래? 듣고 보니 그러네. 알았어. 따라와. 지저분한 돼지 똥돼지 깨끗하게 씻기자. 겨드랑이 배꼽 발가락 엉덩이도 깨끗이. 아, 아, 다 됐다. 이제 깨끗해졌는걸. 아, 시원하다. 아, 좋다. 아, 이제 너를 맛있게 먹어야겠어. 여우님, 잠깐만요. 아니, 왜? 또 왜? 여우님, 저는 비실비실해요. 고생을 많이 해서 살이 없어요. 저를 살찌워서 드신다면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지만 말이에요. 어, 응? 듣고 보니 그러네. 그래, 알았다. 따라와. 어, 어, 거기 앉아. 응, 응.
아, 맛있게 해줄게. 비실비실 아기 똥돼지 살찌워서 먹자. 스파게티 튀김 쿠키 많이 먹고 살쪄라. 지글지글 보글보글 지글지글 보글보글. 아, 다 됐다. 자, 맛있게 먹어. 우와, 여우님, 여우님의 요리 솜씨는 정말 최고예요. 아, 맛있겠다. 냠냠 쩝쩝 후루룩 냠냠 쩝쩝. 오, 맛있다. 여우님, 정말 잘 먹었습니다. 아우, 배불러요. 어, 그래. 그렇다면 잘 됐어. 이제 너를 오븐에 넣어서 맛있게 지글지글 구워 먹어야겠어. 아, 여우님, 잠깐만요. 아, 또 왜? 뭐? 왜? 아, 또 왜? 여우님, 저는 저기 고생을 많이 해서 살이 아주 질겨요. 저를 마사지 해주신다면 아주 야들야들하고 부드러운 돼지고기를 드실 수 있을 텐데. 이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지만 말이에요. 어, 듣고 보니 그러네. 알았어. 자, 아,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아우, 좀 힘든데. 아, 여우님, 제 어깨요. 어, 그래, 어깨. 저 무릎이요. 어, 무릎. 어이씨, 저, 발, 발, 오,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아, 어, 힘들다. 어, 힘들다. 어. 아, 여우님이 골아 떨어졌네. <laughs> 아, 여우님, 대접 잘 받고 갑니다. 맛있게 먹고 깨끗하게 샤워하고, 아, 이렇게 마사지까지 받다니. <laughs> 너무 기분이 좋은걸? 여기 남아있는 쿠키도 모두 가져가야지. 여우님, 그럼 안녕히 계세요. <laughs> 다음엔 어디를 갈까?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laughs> 다음엔 곰집이다. <laughs> 안녕 친구들. 안녕.